데이트인가?
열아홉 개만 캐갈게요.
뽀뽀해주면 캐가도 돼.
오케이, good. 이거 남들이 보면 커플이 같이 같이 원신 게임하면 생기는 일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. 음, 넌 팔십 렙 해야겠다. 오케이, 별소라 파밍 숙제 완료. 그럼 이제 벚꽃 수구만 하면 되나? 벚꽃 수구만 해버려? 열아홉 개 좀 줄 사람.
명절.
아, 나 진짜. 열어드린다고요? 잠시만요. 똑. 류팡 갑니다. 걔도 류팡 두둥등장. 두둥 두둥 두둥. 에? 일단 투수권 뺏기 전에 투수권은 투수도 써야 될 수 있으니까. 어, 예. 저 벚꽃 수구 열아홉 개만 캐갈게요. No no. 할 일 하셈. <laughs> 데이트 거절함.
뽀뽀해주면 캐가도
된다고? 그럼 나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
그냥 캐.
<laughs> 아니, 그냥 나갈게요. 그냥 캐래. 오케이, good.
내가 알아서 나중에 뽀뽀하면 되지. 가져가든 안 가져가든 어차피 뽀뽀는 할 거니까 가져가세요.
탁종지 필요 없어요.
괜찮아요.
괜찮아요.
맛있어요. 맛집이거든요.
맛, 맛은 중요하지 않아요. 스타레일이나 하러 가세요. <laughs> 방송 번갈아 가면서 보니까 더 재밌다고요? 이런 걸 번갈아 가면서 보고 있지 말라고. <laughs> 아니.
스타레일 권한이 없다고 떠서 문의메일 보냈어요. 킹받네.
나한테 스타레일 크리에이터 되었다고 거짓말 한 건가요?
최근 출판사에 이 세계전이 자기들이
나한테 거짓말 쳤네. 이거 남들이 보면 커플이 같이 같이 원신 게임하면 생기는 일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.
아니요, 그쪽에서 일을 이상하게 한 것 같은데 나만 그런 거 아님요?
그쪽에서 일을 이상하게 생각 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아, 역시 선택 선택받지 못한 아이가 되었군요. 선택 못 받았대. 또 없나? 와, 의뢰 완료 축하드려요.
괜찮아요. 너한테 선택받았잖아요.
괜찮아요. 너한테 선택받았잖아요.
고마워요.
<laughs> 전 선택한 적 없는데요. 리플리 증후군인 듯? <laughs> 개웃기네. 화분 이스택.
아니, 저쪽에서 일 일 퀘스트 하면 나한테 왜 의뢰 완료라고 떠? 이거 원래 이래요? 나 처음 알았어. 내가 다임 모드를 해본 적이 있어야지. 아, 그래요? 아, 몰랐어. 그렇구나. 아, 다른 쪽에서 내가 뭘 하고 있든 일단 들어와 있으면 그렇군요. 아씨.
우리 결혼했잖아요.
우리 결투했다고요?
아니요, 결혼이요. 메리.
다키 마쿠라랑 결혼하셨다는 건 들었어요.
애는 언제 만들까요?
축하드려요.
아들 하나 딸 하나이면 좋을 듯.
<laughs> 불통대화법. 혹시 일 쾌 하는데 불편한가? 혹시 일 쾌 하는데 불편하세요? 두 캐릭으로 하기?
아니요, 그대가 있어서 불편하지 않아요.
전 물편입니다. 킬킬킬. <laughs> 개그 코드도 같은 우리는 전
하하하하. 재밌네요. 역시 개그 코드도 같은 우리는 천생연분.
나가.
내 월드인데.
내 월드인데 내 월드인데 이러. 아, 푸사가 제가 미코인데 남 아, 관아저씨가 푸사가 케이아라서 더 웃긴 상황이구나. 아, 프로필 케이아인 거 킹받네요. 저러면 이토로 바꾼다고? 하하하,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 미친.
하하하하. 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. 미치도록 좋다고요. 알았어요.
아, 안 통해. 안 통해, 안 통해. 저 사람한테는 이런 게 통하지 않아.
히히.
다 됐나? 오, 됐다. 전 볼일이 끝났으니 나가볼게요. 안녕.
변하지 않는 것.
나중에 뽀뽀할게요.
퇴.
받아줄까 말까 고민 중인 게 아니고 어떻게 쳐야지 웃기게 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던 것뿐이야. 그걸 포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 생각하니까 그 어지럽네. 생각해보니까. 와, 나한테 침을 뱉어줬어. 포상이야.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저 아저씨 성격상. 쉣. 그러고 내가 또 해야 될 게 지금.